오늘의 주제는 남자복이 없는 여자. <laughs> 나, 나는 왜 남자복이 없을까? 남자복이 뭐라고 생각해?
돈?
돈 있는 남자?
재물. 재물 아니.
그러면은 남자복, 남자복. 왜 자, 부인한테 잘해주는 남자를 만나서 결혼하는 거?
잘해주는 거. 부인한테. 결혼해서도 잘해주는 거.
결혼해서도 <laughs> 잘해주는 거? 넌 그런 게 가능하다고 생각하냐? <laughs> 자, 우리 남, 남편복이라고 하죠.
아, 가끔 보면 있
남편복. 남편복이라고 얘기하죠. 어, 이제 사주에서 각자 바라보는 게 있어. 자, 여자가 있고 남자가 있는 거야. 그지? 여자한테 있어서 남자는 관성이라고 그래. 관성. 그 관의 별이지. 그리고 남자한테 있어서 여자는 재성이야. 돈별이야. 바라, 각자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 이 관은 관청할 때 쓰는 그 관이야.
예, 관 쓰는 거.
이게 머리에 관, 그치, 그치, 그치.
아, 관.
그래, 관청할 때 그 관을 쓰는 거거든. 관청할 때. 근데 우리들 세, 보통 생각할 때 관청은 뭘 의미를 해? 생각, 일단 관청하면은
직위?
경찰서 생각 안 돼? <laughs> 왠지 <laughs> 경찰서장이냐?
경찰서장. 명예 막 이런 게 생각나는데.
그치? 어, 일단 관은 그런 거야. 근데 어, 일반적으로 관청에 간다, 관에 간다, 이제 관아에 간다라고 옛날에 포도청 얘기를 사실 많이 하는 거든. 그래서 관청에 가는 걸 사실 사람들이 굉장히 꺼려해. 뭐든지 다. 그래서 관직에 오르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그렇지. 그렇게 본다면은 여자한테 있어서 남자는 뭐가 돼? 관. 쉽게 말해서 나를 관리해주는 사람이야.
아,
그지? 그래서 여자 입장에서 남자를 바라볼 때 남자가 나를 관리해 주는 거지. 그래서
이게 시대에 따라서 다르지 않아요?
근데 내가 항상 얘기, 그치.
사주에서는.
그러니까 근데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은 사주의 기본은 음양오행이고 동물적인 거야.
음,
그러니까 우리 옛날에 사실 이게 뭐냐, 농경사회부터 시작이 된 거잖아. 농경사회 때 만들어진 거야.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 인간을 동물이라는 전제 하에서 이거를 하는 거야. 근데 동물에서 벗어날 수는 없어. 그냥 환경이 조금 바뀌었다는 뿐이야. 그지? 그래서 남자는 여자한테 관이라는 존재라는 거야. 나를. 그래서 제일 좋은 남편, 제일 좋은 남자는 나를 관리해주는 사람, 나를 보호해주는 사람이야.
관리를 잘해주는. 좋다.
그치? 나를 관리, 뭐 어떻게 보면 제일 좋은 남편은 나를 관리하고 걱정 없이 만들어주는 사람이 그게 제일 좋은 남편인 거야. 제일 좋은 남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시간이 흘러가면서 여자의 지위가 세져. 욕망이 세진단 말이야. 그냥 돈만 주면 <laughs> 좋아. 나를 관리를 안 해줬으면 좋겠어. 나도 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고 싶은 거거든. 근데 남자는 무엇인가 하면서 나 이 여자를 관리하고 속박한다라는 느낌이 점점 들어오는 거야. 이게 참 애매한 거야. 관리하고 속박하고. 그렇잖아. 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자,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를 뭘로 본다고 그랬어?
돈.
돈으로 보는 거야.
그러니까 관리를 해야 돼.
그치?
안 되게.
<laughs> 안 하지. 이거 내, 내 거야, 내 거.
어, 어, 어.
내 거란 말이야.
<clears throat> 예.
내 돈이야. 그치? 근데 이 여자도 어떻게 보면은 나도 저 남자한테만 사랑을 오롯이 받고 싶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남자가 돈이 많아지잖아.
여자가 붙어요.
그럼 여자도, 여자도 많아지는 거야. 그 우리 의자왕이 여자가 몇 명이었어?
상처.
삼천이야. <laughs> 옛날에 영웅 호걸이라고 그래서 영웅들은 여자가 많은 것을 당연히 생각을 한 거야.
음. 그게 자손 번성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 않아요?
일종의 말은 그렇지.
좋은 유전자를 얻기 위해서.
그러니까 예전에 농경사회에, 농경사회에서는 여자들이 아내 살림을 하면서 자손을 번식해야지 그 사람들로 인해서 농사짓기가 편했다라는 거지. 그치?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여자들이 재산이 되는 거야.
음,
그리고 외국과 인도 지참금이라는 게 있잖아.
음, 음,
결혼 지참금. 여자를 데려올 때.
돈 주고.
근데 결국에는 여자를 돈 주고 사는 거나 마찬가지야. 그치? 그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보니까 남자는 돈 있으면은 여러 여자를 지배하고 싶어해. 여러 여자를 두고 싶어 하는 거지. 그치? 근데 지금 사회에서 그게 용납이 안 되지.
가능하죠.
<laughs> <laughs> 물론 가능하지만은 누가 그거를 용인하려고 그러냐.
아, 도덕적으로.
자, 자, 너도 여자야, 여자야. 내 남자가 있어. 내 남자가 돈이 있고 다 있어. 이 남자가 돈도 잘 벌고 다 좋아.
음, 음,
그럼 나는 어떤 자, 이, 나는 이 남자를 바라봐.
음.
근데 이 남자는 나만 바랐으면 좋겠어.
근데 돈만 많이 주면 아무도 안 해.
아, 그래? <laughs> 그러면 내가 갑자기 할 말이 없어지는데. <laughs> 자, 기본적인 습성 자체가 그 우리 옛날에 그, 그 대감님의 그 마님 있잖아. 거기는 항상 첩들도 같이 있잖아.
음, 음, 음.
본처가 있고, 본처가 있고, 나머지 이제 어, 첩이라고 그러지. 어, 그 둘째 마누라, 셋째 마누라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거기서 본 마누라의 시기 질투가 장난이 아닌 거야. 그치? 두, 이게 <laughs> 그렇게 사이가 좋게, 어, 당신 오늘은 저 방에 가서 자. 오늘은 셋째 마누라 자. 그렇게 편안하게 할 사람들이 과연 몇 명이나 있겠냐라는 거야, 사실은 알고 보면. 그래서 관과 남자는 관, 여자는 돈, 이렇게 되게 구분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어, 여자는 남자를, 이렇게 본성이야. 여자는 남자를 오롯이 그 남자만 바라본다. 그런데 남자는 어떻게 관리한다. 여러, 여러 여자를 관리하는 어떤 그런 모습이 사실은 있다. 얘기하는 거야.
돈이 없는 남자는 여자가 안 근데 돈이 없어도 부모는 사랑해.
그게 결국엔 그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니까 재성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지, 이제 그 사람들한테. 그 재성이 있는데 그거는 뭐냐면은 일종의 말하면은 여자를 돈으로 보는 거야. 재물복은 있는데, 재물복은 있는데 돈보다는 여자가 들어온다고 얘기를 하는 거지, 결론적으로 따지면. 그리고 애초에 성경에 이제 그 얘기가 있잖아. 아담과 이브. 이게 참 묘한 게 뭐냐면은 아담을 먼저 만들고 난 다음에 아담이 심심할까봐 심심해 하니까 갈비뼈를 하나를 뽑아서 여자를 만들어준 거야. 그러니까 성경에도 어떻게 보면은 여자는 남자한테 소속이 되어 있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애초에 옛날부터 남자는 여자를 소유한다라는 개념이야. 돈으로 보니까. 그래서 이거 꼭 알아둬야 돼. 여자는 재성이 되고 남자는 관성이다. 그래서 관, 남자는 여자를 관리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자, 그러면서 남자가 여자를 관리를 하는데, 자, 어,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자가 남자 복이 있느냐 없느냐 얘기를 한 거잖아.
네.
왜, 왜 여자는 어떤 여, 그러니까, 어, 여자, 그러니까 남자 복이 없는 여자, 남자 복이 없는 여자는 뭐야? 결국에는 그치, 나를 관리하는 남자가 없는 거야.
관상이
근데 이게 있어. 세상이 많이 바뀌었단 말이야.
네.
세상이 많이 바뀌어서 옛날에는 결혼을 다 했어. 거의. 근데 요즘에는 결혼을 어쩌면 결혼을 안 해. 그러면 사주가 바뀌는 것도 아닌데 왜 여자가 남자하고 결혼을 안 할까라는 거야.
음.
못하는 게 아니라 <laughs> 봐봐. 자, 관이야.
네.
관은
네.
남자 입구로, 그러니까 여자한테 있어서 남자하고 직장하고 같이 보는 거야.
아,
그지?
네, 관청 뭐 이런.
여자가, 여자가 직장을 얻는 거야. 직장을 가지면은 그게 관이 들어오는 거야. 그러면 남자 대신 직장을 얻는 거지.
직장.
직장을 얻으면 거기서 뭐가 나와? 돈이 나오는 거야. 그럼 남자한테 돈을 받는 거나 마찬가지야, 그게.
음, 음,
그러면은 이 여자가 남자가 필요 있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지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왜 나는 남자랑 결혼을 못하고 왜 남자복이 없을까? 이렇게 그게 아니라 이미 다른 남자랑 결혼을 한 거야.
음,
관을 얻었기 때문에. 관을 직장을 얻고 거기서 돈을 받으니까 이미 결혼한 거나 마찬가지더라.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혼자 사는 여자가 의외로 많아지더라. 자, 그런데 이게 또 문제가 또 뭐냐면 자식이야.
음.
여자는 기본적으로 또 자식을 낳고 싶어하는 욕망이 또 강해. 또 애초에 또 그렇게 동물적으로 만들어졌으니까. 그리고 성경 또 성경 말씀 얘기하니까 좀 이상한데 <laughs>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때 그때 여자가 하느님한테 이제 혼나잖아. 너는 그래서 남자는 고통을, 농사를 짓고 고통을 받아야 되고 여자는 어떻게 해야 돼? 애를 낳는 고통을 얻어야 된다. 그러니까 여자는 애를 낳는 고통을 받아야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애는 낳고 싶어야 되는데 직장에서 <laughs> 결혼했다고 직장인이 그런 애를 낳을 수는 없잖아. 그러다 보니까 요새는 여자가 그냥
혼자 정장하고.
어 혼자서 그냥 애기 낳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야. 그러니까 세상이 점점, 그러니까 애초에 동물적인 모습에서는 변하지 않아.
음,
방식만 바뀐다라는 거야. 그치? 그래서 내가 요즘 볼 때, 아, 세상이라는 게 참 묘하게 돌아가는구나.
음,
어쩌면은. 네 말 맞다나 세상이 망하려고 <laughs> 그러나 보다. 근데 어, 사주를 보다 보면 그런 게 있는 거야.
음.
아, 이 여자는 결혼한 이유가 자식을 낳기 위해서 결혼했구나.
아, 그게 나와요.
어, 있어. 그러면 왜냐면 말년에 자식이 이렇게 딱 떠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
저도 있던데.
남편은 떨어지고. 그래서 너도 어쩌면은 자식을 낳기 위해서 남자를 만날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하는 거지. <laughs> 자, 그거는 우리 나중에 다시 한번 또 얘기를 한번 해보자고. <laughs> 자, 하여튼 간에 그렇다 얘기를 하는 거야. 그게 그래서 내가 오늘 이, 이 얘기를 해준 건 뭐냐면 관성과 재성의 관계를 이해를 해라.
음,
그래야지 남자와 여자와의 관계를 이해를 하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애초에 남자하고 여자 뭐 동등하게 산다 이런 개념이 사실은 없어.
음,
그냥 여자는 여자 역할이 있고 남자는 남자 역할이 있다.
음.
그래서 좋은 남, 여자한테 있어서 좋은 남자는 뭐야?
나를 잘 관리해주는 남자.
관리해주는 남자. 그리고 편안하게 해주는 남자. 그래서 제일 좋은.
그러면 여자 복이 많은 남자는?
여자 복이 많은 <laughs> 남자는 돈이 많은 여자야. 돈이 많은 남자야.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남자는 애초에 어쩔 수가 없어. 어, 돈이 많을수록 많은, 그러니까 재산을 많이 소유할수록 많은 여자를 갖고 싶어하는 게 그 여자, 남자 갖고 있는 본능이야.
그 남편 복이 없는 여자 있는데 처복이 많은 남자는 없는 거예요.
자, 재성이야, 재성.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여자들이 많으면 또 문제가 뭐냐, 여자들한테 또 시달려.
음, 음,
이, 여기저기서 막 이렇게. 근데 뭐 우리 카사노바니 뭐 여러 바람둥이들이 많잖아. 바람둥이 많고 이렇게 뭐 얘기를 하는데 그 사람들이 결국에는, 결국에는 무너져 내린다라는 거야.
음,
알면 그 그지가 되든가 아니면은 어, 불쌍해진다라는 표현은 좀 이상해지만은 제일 우리들이 하는 게 그 뭐야? 아, 우리 이건희 삼성회장 나이 먹고서까지 여튼간에 <laughs> 그 젊은 여자랑 이게 그런 것들이 있었잖아.
음, 음, 음,
추해져.
음.
사람이 남자는 추해지더라. 그런데 그 욕망을 막을 수가 없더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 애초에 태어나기를 여자는 오롯이 한 남자한테 사랑받기를 원하는 존재야. 원하는 존재고, 남자는 여러 여자를 이렇게 관리를 하고 싶어하는 욕망이 있다. 그래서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욱더 많은 여자를 만나고 싶어하는 게 그게 남성의 본능이더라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게 뭐냐면 농경사회 때 내 이렇게 그 세력을 넓혀가듯이. 그래서 왜 그 얘기를 하잖아. 내 앞에 여자가 있는데 여자가 지나가면 거기를 쳐다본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자는 어때? 도대체 이 남자가 나를 만나는 건지 도대체 무슨 정신 어디다 쓰는지 모른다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런데 그게 <laughs> 뭐 욕먹을 말이지만 그게 아, 남자가 갖고 있는 본능이더라.
본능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여자하고 남자는 아, 애초에 세계가 달라. 어쩔 수가 없어. 그래서 그거를 이해해라.
음, 네.
오케이?